안녕하십니까, 서영대학교 자동차 기계과 학생 여러분. 아, 교수님이 지금 일 강 때 이론을 한 십 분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어, 칠 주차니까 삼 강으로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이십오 분 이 강을 어, 할 텐데요. 어, 첫 번째 세차, 그 다음에 도장 상태 확인, 그 다음에 작업 준비, 그 다음에 마스킹, 도장면 결함 제거까지 어, 이 강에 하고, 삼 강은 오 번부터 칠 번 최종 검사까지는 삼 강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어, 실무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어, 자동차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화면을 슬 한번 보여주시고요. 우리 서영대학교 십육 호 차량인데 지금 엔에프 소나타 차량을, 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지금 먼지라든가 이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차부터 도장 상태 확인하고, 어, 마스킹, 그 다음에 도장면 제거까지 한번 교수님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보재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광택 작업은, 어, 교수님 혼자가 할 수가 없어서 우리 재현 조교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현 조교, 자, 위치로. 자, 우리 오늘 도와주실 재현 조교입니다. 인사. 네. 그래서 자, 교수님이 지금 이제 광택 실무를 재현 조교하고 같이 오늘 시범을 보여줄 텐데요. 어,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물질 아까 그 엔에프에 많이 묻어 있었잖아요. 자연계 이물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계는 나무 밑에 지금, 지금 같은 봄철이네요. 수액이 막 올라와가지고 나무 수액이 떨어져가지고 굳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세차를 해도 닦이지 않겠죠. 그 다음에 버드, 새 분비물, 그다음에 먼지, 우리 엔에프 소나타에 지금 이런 조건이 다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동하면서 이렇게 발생되는 게 석유계 이물질입니다. 콜타르, 그 다음에 페인트 같은 거 이제 옆에 페인트 흡기로 도색하면 멀리 바람에 의해서 날려가지고 차를 표면을 이렇게 보면 거칠거칠한 거 있습니다. 그 광택으로 다, 어, 제거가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스팔트 벙커시, 우리 아스팔트 포장하는데 우리 차가 달리면, 어, 차체 그 스테프 면이라든가 본네트에, 어, 아스팔트 벙커시유가 묻어있는 차 보셨죠? 그래서 타르라고 합니다. 그런 타르, 어, 제거하는 거. 그 다음에 광유계 이물질. 어, 우리 그 대부분 이제 저희 뭐 광택에 이제 소비자들이 오는 거 보면 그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나 그 빌라에 세워놨는데 그 밑에 그 시-, 뭐야 지하 주차장에 시멘트 물이 비와가지고 고여 있는 물이 이제 뚝뚝 차로 이제 떨어져 가지고 시멘트 낙진이 묻어 있는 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닦으려고도 해도 닦이지가 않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제거하는지 교수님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쇳가루 또 뭐 연마를 한다든가 뭐 철공소가 옆에 있다든가 뭐 그라인딩을 많이 해서 쇳가루 같은 것들이 또 철로 부분에 차를 주차해 놓으면 철로 지나가면서 이게 쇳가루 분진이 많이 떨어진 차들을 교수님 광택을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 쇳가루 낙진 같은 경우는 잘 이렇게 그 소지면 처리한 다음에 광택으로 하면 되는데, 쇳가루 낙진이 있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쇳가루가 광택 그 자국을 내서 칠을 파먹기 때문에 쇳가루를 다 제거한 다음에 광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시멘트 낙진 같은 경우는 광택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식초물을 이렇게 배합해서 이렇게 식초로 어, 중화시켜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휠 클리너로 이게 제거하면 어, 시멘트 낙진은 잘 닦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시멘트 물이 묻어있다 차에, 그러면 그 가정에 있는 사과식초라든가 식초로 이용해서 불려서 이렇게 제거하면, 어, 제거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예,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광택 실무의 첫 단계로, 어, 세차하는 것부터 한번 재현조교하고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현조교, 야, 자, 자, 한번 여기 먼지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하고. 자, 먼지를 먼저 이제 딱 일 차적으로 펜다까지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새똥, 그 버드 뭐 이런 것도 다 지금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깨, 최대한 깨끗이 한번 닦도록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깨끗하게 닦습니다. 원래는 이제 세차장이 있어서 세차 도도로 세차 깨끗이 하고 하면 편한데, 우리 이제 학교는 어, 편의상 우리가 이제 수작업으로 이렇게 닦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큰 뭐 이물질만 없으면 광택으로 광을 살리면 되니까요. 이 정도만 하면 자, 괜찮습니다. 아까 그 새똥도 많이 이렇게 묻어 있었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잘 닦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쇠똥 같은 거 이렇게 깨끗이 한번 닦아내고 이제 어, 광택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홈이 패인 자국들은 이런 것들은 광으로 이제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이게 상도가 있고 하도가 있는데 하도의 밑에 부분이 파진 이런 것들은 광택으로 해결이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 단계는 이제 끝났고 이 단계 도장 상태 지금까지도 이제 봤는데 이제 마스킹 작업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앞에 있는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마스킹 작업을 전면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스킹 한번 해보시죠. 교수님이 이제 그렇게 해놓으면 교수님이 백밀러 마스킹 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 후사경 마스킹은 테이프를 이렇게 딱 해서요. 자, 딱 하고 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 뭐 찢어지더라도 다시 이렇게 해서 마스킹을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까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마스킹을 합니다. 이렇게 두 번 해도 상관없습니다. 까지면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마스킹을 하면 되고요. 자, 찢었습니까? 자, 이렇게 자, 잡습니다. 딱 잡아야죠. 이렇게 쭉 잡습니다. 자, 이쪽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면 마스킹이 이렇게 광택 가루라든가 이런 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와이퍼 브러쉬를 딱 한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고 해서 아, 그, 거기는 그냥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 다시 이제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다시 이렇게 돼 있으면 다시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니까요. 자, 이제 끊겨진 다음에 그냥 그래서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한번 가도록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정말 아, 이렇게 해서 마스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당겨주세요. 마스킹 좀 해주고요. 그래서 위에만 까지지 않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아래 좀 마스킹이 잘 안 되네. 이럴 때는 문을 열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 닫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중요 부분만 천장을 할 때 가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음, 매듭 부분이 그래서 매듭 부분을 해서 이렇게 딱 눈매를 딱 붙여놓으면 되고요. 딱 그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하면 이렇게 감춰주면, 아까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텐데 더 잘하면 좋겠지만, 그래서 이 정도 광택 기계가 여러분들이 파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마스킹을 하면 필요한 부분도 마스킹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스킹을 해놓고 조금만 더 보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스킹이 뭐 특별히 정해진 거는 없고요. 아, 까지겠다 이렇게 하는 부분 아, 본인 생각에서 이렇게 잘 광택 기계가 다른 부분이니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정도 하면 나머지는 세차 그대로 이게 닦으면 되니까 마스킹이 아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스킹은 이제 다 됐고요. 도장면에 지금 결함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느냐. 지금 이 스티커 자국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하려고 하면, 자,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레를 이제 그, 그 물을 지금 묻혀놨는데요. 이렇게 물을 묻혀놔서 좀 불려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불려 놓으면 이제 도장면에서 이제 이게 벗겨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 놔둔 다음에 조그만 하면 이렇게 이제 쓱 긁어내면 이제 되겠죠. 이렇게 손이나 이런 걸로. 스프레이 같은 거 있으면 싹 이제 닦아내고 이렇게 이제 제거를 이제 해 놓으면 되는데요. 먼저 이 스티커를 이렇게 다 이제 좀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한데 불려놓으면 이런 스티커들이 제거되면 이제 스티커를 다 제거를 해도 이제 남아 있거든요. 그걸로 광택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이게 다, 자, 이제 다 지금 스티커가 제거되는 것 같지만 이제 조금만 금방 마르면 스티커 이제 자국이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딱 말라지면 스티커 자국이 어떻게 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르면 아까 이거 스티커 제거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이제 붙였다 떼었던 자국이 아마 이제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매끄럽지가 않고 이쪽에서 보면 마르면 이런 자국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거 붙였던 이런 이제 미색 옆에서 한번 측면에서 보이려고 모르겠네요. 지금 보이긴 하는데 어, 좀 형광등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쪽이 확연하게 색깔이, 자, 재현적이요. 이게 색깔이 조금 단차가 있죠?
네, 다릅니다.
스티커, 어, 붙어있던 자국하고 이거하고 예, 자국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광으로, 어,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스티커 제거 자국이 지금 여기에 이것도 남아 있는 게 스티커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이제 스티커, 어, 를 이제 제거하고, 이제 도장면이 지금 손으로 만져봤을 때 지금 이제 잘 영상으로 보일랑가는 모르지만, 예, 거칠거칠합니다. 표면이. 그래서 이런 표면이 우둘투둘한데 이제, 어, 이런 부분들을 잘 광택으로 이렇게 이제 매끄럽게 하는 과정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어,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교수님이 먼저 해놨는데 본네트가 본네트에 지금 이 정의 부분으로 지금 보여놨습니다. 이게 보이는 이유가 그 본네트가 딱 닫히, 이렇게 딱 닫혀서 이렇게 하면 범퍼라든가 이런 단차가 있습니다. 나, 라이트 같은 거 이런 거 단차가 있어서 어, 이 옆에를 깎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본네트를 띄워 놓은 겁니다. 어, 밑에 걸려서 딱 붙어 있으면 이거, 이거 본네트를 광을 내야 되는데 여기에 모터가 힘이 가해지면 이쪽에 어, 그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놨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킹 하나 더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마스킹을 해주면 아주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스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킹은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딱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이건 알루미늄 시스템 이렇게 뭐 전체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마스킹하는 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끊고요. 이렇게 이 부분을 몰딩 부분도 이렇게 마스킹을 해서 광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마스킹이 이렇게 하면 본넷 부분은 마스킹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광택 본네트를 다 할 텐데 이쪽도 한번 이거 걸레로 이쪽도 한번 제거를 같이 하는 게 좋겠네요. 이쪽도 지금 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스티커를 조금 약간만 불려서 스티커를 한번 다시 제거하고 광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불리고요. 어, 불려놓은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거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눈, 눈으로 보면 쉬운 것 같지만 이게 스티커 제거하는 게 요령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좀 불, 불, 불려놓는 게 필요하겠죠. 이게 종이 스티커라서. 이렇게 이제 자동차에 보면 이제 이런 스티커 자국이 이렇게 이게 딱 사각이 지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자국들을 이제 광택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일단은 뚫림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 요즘은 뭐 시중에서 스티커 제거 뭐 약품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하셔도 되고, 어차피 광택으로 이제 깨끗하게 닦아낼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저는 이렇게 이제 닦아내놨습니다. 이렇게 딱 닦으면, 자, 이렇게 해서 싹 하고 이제 일 강을 이제 그 이론으로 했고, 이 강 이제 마스킹까지 이제 이거 마무리가 되면 이제 삼 강 때 이제 광택 실무로 이제, 이제 광택 내는 걸로 삼 강 때 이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일단은 세차했고요. 그다음 도장 상태도 지금 교수님하고 확인했잖아요. 스티커도 제거했고, 그다음에 이제 작업 준비 전에 마스킹까지 어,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도장면에 지금 아까 뭐지 그 새똥도 있었고 뭐 이물질이 많이 있었는데 본네트 위주로 본다 그러면 이쪽에 흠집 빼고는, 이게 흠 결함 두 개 빼고는 아주 광택을 내면 깨끗하게 아마 잘 그 광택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도장면 결함 제거까지 에, 이렇게 한번 이 강 때 한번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떠세요? 어, 쉬울 것 같습니까? 쉽지 않을 것 같습니까? 또 교수님 필드에서 하는 게 아니고 학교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 부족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어, 이런 식으로 도장의 그 광택에 칠 단계가 있는데, 그래서 광택 전에 이렇게 어, 준비를 해 놓는 과정으로 어, 이 강, 어, 칠 주차 이 강을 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 강 제가 마무리 할 텐데요. 어, 아무쪼록 이 강까지 오느라 고생 많이 했고, 삼 강 때 광택 실무로 광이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 마치겠습니다. 화이팅!